하니까 계속 이성 나와.
봐봐.
아, 근데 그러면 30개 들어가잖아, 루비가.
좋아.
뭐?
야, 나 합성해서 나온 거.
아,
사성 나왔어, 사성 나왔어.
근데 이거 누구 거야, 지금?
다음에 내가
제 거야.
야, 그럼 다음에 저런 거 안 나온다는 건데?
나갔다가 할까? 한 번 더로? 나갔다 들어와?
오케이, 나갔다.
근데 이거 개수 잘 판단해야 되잖아.
3, 델.
구울이네.
삼성. 응, 삼성.
오.
내가 5성 하나 만들어줄게.
대박, 말도 안 돼.
야,
야, 조금 사성 나왔어.
카린이네.
한다, 한다.
잠깐만. 하나, 둘, 셋.
예.
카린.
뭐 나왔어?
괜찮았어요?
야, 괜찮다. 그 정도는.
또 조커 나와.
알카이.
이러지 마!
알카이. 알카이. 오빠 진짜?
너 또 뭐 있어, 캐릭터?
뭘 원해?
조커, 조커.
난 탱커만 나오면 될 것 같아.
그래, 조커 조커.
4성짜리 두 개네.
조커.
알리는 탱커 아닌가?
알리 공격.
알리.
유인이.
유인 나왔다.
루시.
루시를 합성해.
아니,
루시를?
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하라고?
한번 누르고. 자.
와, 되게 떨려.
알카이. 알카이. 알카이.
형 에반 나온다.
알카이. 에반. 알카이 카린이네.
카린 너무 많아.
내가 눌러? 내가 눌러. 내가. 너 한번 눌러.
아, 리더가 해야지, 그래도.
뭐를 원해?
리더가 해야지.
아, 카린.
너무 성의 없어. 아, 나 진짜.
뭐야?
대박, 대박.
야,
훈련 아닌데?
아,
훈련 아니야, 훈련
너 강화 성공이다.
아, 오성이 나왔어.
오늘 다
삼성 두 개 나왔어.
누구?
한번 믿어봐.
한번 믿어봐. 오빠.
근호 오빠 믿고 카로 나왔어.
우리 친구?
친구, 나 공격형으로 뽑아줘. 나 탱크로? 싫어, 나 친구 믿을래요. 나 공격형 뽑아줘. 공격형, 공격형.
아니.
어, 나 공격형.
아, 맞다. 나 공격형 알리.
오빠! 아니야, 아니야. 그러지 마. 안 돼, 그러지 마. 야, 나 오성 하나 있는 거 지금 라쿤이란 말이야.
아니, 야, 여기 기름 모아야 돼.
아니야,
아, 얘 아, 오빠 하지 마.
말만 하면
야, 안 눌러지, 안 눌러지?
뭐야, 뭐야, 뭐야?
나는
아, 오빠들이랑 공격 탔잖아.
아니, 원래 사람이 두 번.
아, 오빠들. 아, 나 오성 지금 두 개째인데 라쿤이랑 이거잖아.
몰랐어.
자, 합성.
합성.
한번 믿어볼래요?
빨리 돌아, 네가 해봐.
제가요? 자, 갑니다.
루디, 루디,
루디? 알카이.
원래 첫 사성은 알리라며.
맞아요. 첫 오성도 알리에요.
하나, 둘,
아니, 루시 아까 루시.
제발. 뭐야?
그래.
진짜 저주받았다.
저 해도 돼요?
우리 와라 드디어 진화를 합니다.
와, 유리다. 유리 진짜 부럽다.
나도 찍는다.
10만 원. 10만 원.
우와, 한번 눌래?
그렇게.
오빠 이건 100%예요.
진화의 여유가성. <laughs> 진화 실패.
와, 유리. 와, 유리다.
야.
아니, 근데 저거